오투님, 지금 시장이 박살났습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난리 부르스가 났습니다. 이게 뭐 세상에 늘 좋은 것만이 없는데 계속 좋다고만 주장을 하는 가격이 시장이 만들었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 현상을 당연하게 보는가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가. 왜냐하면 너무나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조정 가능성을 상당히 오랫동안 계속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보시는 기사에서도, 오늘 기사에서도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가 글로벌 증시가 2년 내에 20% 조정 가능성을 경고하는데 2년 내에 20%라고 하면 아무나 얘기하겠다. 하여튼 이게 뭐 지금처럼 상황이 예측 가능성이 작아졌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뭐냐? 좋은 쪽으로 예측 가능한 범위를 넘어서는 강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주식시장이 미국이든 한국이든 역사상 고점을 많이 넘었던 상황이라서 그 부분을 넘어선 상황이 있기 때문에 좋게든 나쁘게든 마이클 버리처럼 숏을 들고 엄청나게 깨지고 있든 아니면 시장에 지금 좋은 포지션으로 매수를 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고 있든 그 부분들이 예측 가능한 범위는 넘어서 있다가 최근의 분위기라고 오투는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좋지만 판단 가능성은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좋은 부분의 흐름을 이용하고 그리고 조심성도 같이 가져가야 된다는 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목소리가 새롭게 나타난 게 아니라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급격하게 하락을 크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 얘기가 사람들의 귀에 걸리고 언론들은 이것을 꺼내서 많은 사람들이 복제해가지고는 copy and paste해서 기사를 내고 있지만 사실은 이 내용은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내용이 특별한 게 아니라 반응이 특별한 겁니다. 뭐냐? 이러한 분위기가 반영돼서 어제부터 한국 시장은 미리 조정을 크게 받고 오늘 연속으로 크게 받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시장도 그 사이에 조정을 시작해서 글로벌 전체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다라는 이 분위기가 왜 발생했느냐라는 것은 펀더멘탈적인 팩터보다는 사람들이 전에는 괜찮다고 하다가 갑자기 가격 조정이 확 나타나니까 아, 가격 조정이 나타나는 게 당연할 정도로 비쌌잖아 라는 부분들의 인지가 되면서 차익 실현의 욕구 그리고 조심해야 된다라는 공포감, 이 부분이 작동하고 있다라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루를 보게 되면 어제 가격의 움직임은 나스닥이 2% 빠졌고 빅스가 우리가 헤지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는 빅스는 10% 이상 상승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길게 보면 5년 정도의 기간을 보게 되면 지금 여기 차트에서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5년 차트 안에서 이 정도의 조정폭이 나타난 게 얼마나 많습니까? 내려갈 때든 올라갈 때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을 하루로 보느냐 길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시각은 많이 달라져요.
자, 이걸 지금 조금 전에 보셨던 하루라고 보면 하루는 지금까지 가장 강했던 회사들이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M7에서도 가장 바보 취급당하던 게 애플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를 보시면 애플만 괜찮고 나머지 M7 종목들은 많이 빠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그리고 전체 시장으로 봤을 때는 가장 쏠려 있는 게 최근에 쏠림이 강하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1년째 하고 있었죠. 그 부분이 작동하기 때문에 테크 쪽에서는 많이 빠졌는데 나머지들은 괜찮아요. 나머지들은 괜찮다 하기 때문에 시장이 괜찮다? 그건 아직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날은 이 분위기가 또 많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지금 현재 바이오 업종이 강세를 어제와 오늘 상당히 절대적으로나 상대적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의 흐름이 이쪽과 약간 유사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5년으로 보게 되면 조금 전에 보셨던 이 차트에서 이 폭이 거의 안 보이다시피 당연하죠. 뭐 지금 이게 뭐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오른 everything rally의 현상이 지금 여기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느 관점을 가지고 시장을 보느냐에 따라서 이걸 지금 현재 조심해야 되는지 아닌지 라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미국 빅테크의 valuation은 많이 높아졌지만 돈을 버는 상태에서의 지금 올라온 상태의 valuation이라는 측면에서는 지금 돈을 벌면서도 올라왔다라는 부분을 이때 돈을 못 벌 때 올라갔을 때보다는 훨씬 덜 올라왔지만 지금 현재 사이즈가 이때 이만한 것을 올리는 힘과 지금은 시가총액이 커져서 대상 테크가 이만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올리기 위해서는 훨씬 더 강한 힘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 강한 힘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으면서 valuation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valuation이 큰 문제가 안 돼요. 왜냐, 이익을 계속 벌고 있으니까요. 라고 하는 부분이 팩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때와 비교했을 때 문제점이 성격이 다르다라는 것은 논리적으로 오투도 맞다고 생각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전체의 사이즈가 커져서 이것을 유지하거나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과거보다 더 큰 힘이 필요하다라는 이 부분에 대한 비교에 대한 것들은 사람들은 지금 강세장일 때는 생각하지 않으면서 계속 활동을 한다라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이슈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틀 동안에 지금 미국 시장과 관련된 제일 안 좋은 게 지금 최근에 코인 시장이죠. 비트코인이 가장 안 좋고 골드 계속적으로 좋다가 한 달 전부터 오투는 포지션을 조금 일찍 정리했다. 왜 그러냐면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의 성격을 아무 상관없이 올라가는 부분은 이건 쏠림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상황이라서 쏠림 자산이라는 성격으로 정의하고 금을 줄였었는데 그 부분 이후에 최근에 이틀 동안을 보시면 전통적인 가장 강력한 안전자산이잖아요. 근데 시장이 박살이 나고 있는데 금값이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건 뭡니까? 안전자산의 성격이라는 부분이 없어졌을까요? 없어지진 않았죠. 근데 안전자산의 성격을 넘어서는 유동성과 사람들의 돈을 벌겠다라는 심리에 의해서 쏠렸던 부분에 의한 가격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떨어지는 것이 안전자산에 의해서 올라오는 부분의 폭보다 더 커서 두 개를 합친 힘은 마이너스가 되는 그 현상이 골드에서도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골드는 단기적으로 좋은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럼 채권은 다르나요? 자, 채권은 지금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뭐냐면 채권은 박스권 상태의 형태를 보이는 상태에서 최근에 3%대로 내려갔었어요. 금리를 뭐 올해도 75bp 낮추고 내년에도 계속 낮출 거예요. 물가는 문제 안 될 거예요. 등등의 여러 가지 로직들로 인해서 무척이나 강하게 밴드의 하단을 이탈하면서 뚫고 내려갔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올라온 부분을 다시 내려가게 하려면 굉장히 강한 로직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안전자산에서는 채권을 선호해 라는 얘기로 이 부분이 작동하기에는 어려운 상태. 이것도 하나의 쏠림이라는 거죠. 시장은 과거보다 더 빠른 기간에 쏠림을 강하게 만들고 그 쏠림이 해소되는 현상이 여러 자산간을 교체하면서 움직이는 부분. 왜냐? 유동성이 많기 때문에 그 유동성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두려워하면서 갔다 욕심을 가지고 갔다 하는 부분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안전자산으로 적당한 것은 달러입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어제 달러 지수는 100 지수를 다시 상향 돌파하는 모습을 도대체 이게 얼마 만에 보는 겁니까? 이 부분들이 나타난 현상에서 안전자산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지금은 달러. 달러가 뭡니까? 캐시죠. Cash is trash라는 개념들로 쓰레기처럼 취급받던 달러나 현금이 지금 다시 안전자산을 할 수 있는 대상은 다른 게 마땅한 게 있는 게 아니라 현금이 안전자산이에요 라는 부분들을 어제 나타났습니다. 미국 지금 시장에 대한 논리들은 바뀔 수가 없습니다. 바뀔 것도 없고 지금 AI에 대한 투자 바뀔 게 있습니까? 최근에 메타가 많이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250억 달러를 모집하려고 했는데 수요가 많아서 그래서 300억 달러를 모아서 채권을 발행했었고, 가장 대장 중에서 퀄리티가 높다고 우리가 전후에서 판단하고 있는 구글도 지금 36조 원의 채권을 발행해서 이렇게 돈을 잘 벌고 valuation이 낮은 회사도 이 전쟁의 크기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투자라고 하지 않고 전쟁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AI와 관련된 부분은 이건 투자 경제가 아니라 전쟁의 개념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전쟁의 개념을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정도의 상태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로직이 이 상황에서 바뀌겠어요? 안 바뀌죠. AI가 전체 현상의 가장 핵심이고 그 핵심이 지금도 강화되고 있어요 라는 내러티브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러한 관련된 얘기들이 계속 나올 텐데 지금 우리 이 관련된 국내 대장주는 하이닉스죠. 하이닉스에 대해서 최근에 너무나 짧은 기간에 강한 상승세에서 많은 외사들이 상승하기 이전에 안 좋다라는 얘기를 잔뜩 하다가 그 부분의 의견이 바뀌면서 외국인 매수와 국내 매수까지 합쳐지면서 엄청나게 급등한 게 한국의 반도체인데, 그 반도체 중에선 삼성과 하이닉스가 최근에는 좀 비등비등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역할 중에서 SK 하이닉스에 대한 TP들이 강력하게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 날짜가 3일이네요. 11월 3일에 62만 원의 주가인 상황에서 71만 원으로 TP를 기존의 64만 원에서 상향하는 리포트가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핵심적인 콜일까요? 물론 이 하우스의 어떠한 방식에 따라서 느는 문구이겠지만 이건 late call이죠. 지금 이 상황에서 대해서 하이닉스에 대한 부분 얘기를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이익에 대해서 저 숫자가 과연 가능할까? 저러려면 세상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걸까? 이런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late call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논리에 의한 변화가 아니라 사람들이 더 이 부분으로 돈을 벌 수 있어. 아, 나 없는데 어떡하지? 3개월, 6개월 전에 말씀드렸죠. FOMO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그 부분의 FOMO 때문에 최근에 가격이 올라간 부분도 같이 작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게 키 콜이라는 표현보다는 late call이라는 표현이 더 적당하겠죠. 이게 당시 하루 만에 조정폭에 대한 문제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2025년 3분기 상태에는 지금 이익이 예상했던 것보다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양호한 실적 구간을 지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앞으로 나오는, 앞으로 우리가 기대치를 비트해야 되는 것들은 허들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얘기가 새롭지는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한 올라간 허들은 기존의 뭐 실적 추정치는 항상 좀 낮게 만들어지고 그 만들어진 것을 뛰어넘는 것이 미국에서는 좀 용이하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대치를 높이 숫자에 넣기 때문에 그걸 맞추기가 어렵고, 이러한 전통적인 방식의 행동이 아니라 최근에 이 올라간 숫자에는, 이 부분에는 AI에 의한 산업의 고도화라는 부분들이 많이 흥분된 상태에서 들어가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이라면 이게 지금까지 최근에 왔던 부분처럼 맞추기 쉽지 않아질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2022년과 2023년을 보시면 이 구간에서 기대치를 밑도는 부분과 마이너스가 겹쳐지는 부분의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러면 기대치는 보다는 괜찮아요. 하지만 마이너스예요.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 게 시장에 큰 도움이 됩니까? 이게 떨어지고 있는 것, 이 과정상에서 벌써부터 문제는 생깁니다. 이것을 비트하느냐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 기대치의 변동값도 시장에는 큰 영향을 주는데 그 부분을 기존의 절대적인 기대치를 맞추는 것에 대한 부분과 그 기대치의 높이가 변동하는 것, 이 두 가지 다 전보다는 더 어려운 상황이 앞으로는 진행돼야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전에, 요즘은 이 얘기를 잘 안 하시는데 이 Fear and Greed Index로 예전에는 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거의 안 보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이것도 오토와 사이클 경제의 로직이 작아졌기 때문에 복잡계 경제 로직을 써야 된다라는 과거의 방식으로 새로운 변화된 세상을 보면 틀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이 Fear and Greed를 작성하는 데 넣는 많은 것들이 이 변수들에 의한 부분의 조합값으로 이 지수를 만드는데 이게 잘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루 조정받는데 지금 익스트림 피어에 이게 와 있다. 이 지금 어울립니까? 하루를 보든 5년을 보든 어울리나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지표에 의한 것이 오늘 시장이 급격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봤는데 적정한 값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의 공포와 우리의 심리의 변동폭을 충분히 잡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